안녕하세요, 잔차닷컴입니다. 매디슨 바이크 뉴 델타 S18 모델 소개 영상입니다. 미니벨로를 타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 다단화가 되어 있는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좀 있습니다. 다단화라 함은 이 앞쪽, 보통 미니벨로는 다 앞에가 싱글인데 이 다단화는 2단으로 되어 있는, 또는 3단도 되어 있는 제품들도 예전에 있었지만 지금은 대부분 다 2단으로 되어 있는 요런 제품들을 찾는 분들이 뭐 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한 80% 정도는 대부분 싱글 기어를 쓰고 있지만 약 한 20% 정도, 20, 30% 정도의 수요는 이렇게 다단화되어 있는 걸 찾으시는 분들도 좀 있습니다. 이걸 찾으시는 분들은 막연하게 다단화가 되어 있으면 당연히 좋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 용도에 맞춰서 국토종주를 하기 위해서 찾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앞에 2단 기어비가 되어 있으면은 1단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기어비가 조금 더 많아지기 때문에 다양한 그 환경에서 언덕도 많고 뭐 내리막도 있고 하는, 또 빨리 달릴 수 있는 이런 스피드 면에서도 좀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다단화, 그러니까 자전거 미니벨로를 사는데 큰 바퀴는 어디 차에, 그러니까 뭐 고속버스라든지 뭐 지하철이라든지 이런 거에 이동하기는 좀 불편하기 때문에 작은 바퀴를 구매하고 싶고, 또 그 작은 바퀴 자전거를 가지고 자전거로 전국을 좀 여행을 다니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다단화는 거의 이제 권해드릴 만 하고요. 그렇지 않고 막연하게 내가 이제 다단화가 되면 좋은 거네 라고 생각하셔서 접근하시는 거는 조금 신중하게 고려를 해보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은 이 지금 영상에 있는 제품은 뉴델타 S18 신규 컬러 메가 실버 컬러이고요. 보시다시피 앞쪽은 실버 컬러이고 이 포크와 뒤쪽 부위는 이제 그 블랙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투톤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두 배의 공정을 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마킹을 하고 또 칠하고 또 뒤쪽 칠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만큼 가격이 원자재 가격은 좀 올라갑니다. 인건비가 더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소폭 좀 이런 투톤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가격이 조금 더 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이제 브랜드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시마노 소라 구동계를 썼습니다. 시마노 소라 구동계의 뒤쪽 9단, 그래서 11에 32T, 앞쪽은 할로우텍, 시마노 할로우텍 방식의 이렇게 외장형 컵 BB를 써서 고급형 크랭크를 장착했습니다. 변속기는 소라 변속기를 썼고요. 그래서 53에 39T, 그리고 에르곤 타입 그립을 썼고요. 변속 레버도 당연히 이제 시마노 소라. 그리고 브레이크가 테트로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인데요. 신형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좀 많이 상당히 깔끔해졌어요. 그래서 24년식 델타 시리즈는 대부분 신형 테트로 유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측 무게는 11.2kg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스펙상 무게랑 큰 차이는 없었고요. 여기서 이제 그러면은 싱글 앞쪽이 싱글인 자전거랑 이렇게 다단화가 되어 있는 자전거랑 얼마가 차이가 나느냐 라는 거를 뭐 이게 제가 이제 구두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앞쪽 보통 싱글로 되어 있는 거는 50T의 크랭크를 좀 대부분 씁니다. 50T. 하지만 얘는 지금 <clears throat> 53에 39T. 보통 싱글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큰 바깥쪽 2단이 3개 T수가 많고 안쪽에는 작은 39T의 체인링이 하나 더 들어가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싱글 기어랑 다르게. 그리고 보통 싱글 기어를 쓰고 있는 대중적으로 많이 찾으시는 게 대부분 10단이거든요. 10단에서 보면은 뒤가 한 40T 정도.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32T인데, 1단이 32T인데 뒤에가 싱글 기어를 쓰는 미니벨로 같은 경우에 40T. 그러니까 얘보다는 한 8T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뒤에 1단이. 그러니까 저단에서는 언덕을 올라가는 기어비에서는 물론 당연히 얘가 더 기어비가 좀 적기는 하지만 그렇게 많은 크게 체감하실 만큼의 기어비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수치를 계산을 해보니까 최저기아 1단으로 놓고 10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50T 크랭크를 쓰고 뒤쪽 40T 그 sprocket을 쓰는 같은 그 사람이 똑같은 RPM으로 주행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9.4km의 속도가 나오고 싱글 기어를 쓰고 있는 경우엔 한 10.9km 속도가 나오는 걸로 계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크게 많이 차이는 안 나요. 그리고 기어비도 이 이 페달을 한 바퀴 돌렸을 때 뒷바퀴가 최저 1단 기어비를 놨을 때는 지금 이 기어비에서는 뒷바퀴가 한 1.08 돌아가고, 싱글 기어비로 single chainring을 쓰는 40T짜리 왔을 때는 한 1.25 돌아가는 수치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조금 더 가볍기는 해요. 이렇게 다단화되어 있는 39T짜리랑 32T, 39T, 32T 조합이 더 가볍기는 한데 막 그렇게 엄청 크게 가볍지 않다. 그러니까 50T랑 40T를 쓰는 싱글 기어가 있는 미니벨로랑 계산을 해보면 이해되시나요? 제가 말이 조금 이렇게 뭐 이렇게 그래프나 이런 걸 보여드리면서 해드리면 좋을 텐데, 이렇게 말로 설명드리다 보니까 <laughs> 조금 설명을 드리는 저도 좀 어려운데 들으시는 분들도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 좀 이렇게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남기시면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자세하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바깥쪽 53T에다 놓고 11T에다가 놨을 때는 이 속도 면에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속도가 이제 42km 정도 나오고, single chainring을 쓰는 일반 미니벨로 50T에 11T 놨을 때는 39.6km, 약 한 3km 이상의 속도가 나오고요. 최대 거리는 이 지금 현재 기어비는 한 7.78m 정도 가면 얘는 7.34m 정도, 그러니까 한 400m 이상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같은 페달링과 같은 RPM으로 페달링을 했을 때의 말씀, 똑같은 상황에서 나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참고만 하는 자료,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에요. 예. 그리고 기어비 같은 경우에도 페달을 한 바퀴 돌렸을 때, 이거는 지금 이제 바깥에 고단에 놨을 때 한 바퀴 돌렸을 때 뒷바퀴가 한 4.8 정도 회전을 한다면, 앞에 50T를 쓰는 일반 미니벨로 같은 경우에는 한 4.5 정도 회전을 하는, 그렇기 때문에 저단보다는 고단에서 많이 차이가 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덕을 좀 가볍게만 올라가기 위해서 구매 다단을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조금 더 빠른 스피드를 원하시고 간혹 이제 전국 투어를 해서 이제 언덕 같은 지형도 좀 가볍게 올라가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은 선택이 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타이어도 보시면은 슈발베 1 상급 타이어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얘도 한 40mm 정도 되는 미들림, 알루미늄 미들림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뭐 이런 데칼 같은 것을 뗀다거나 이러면 더 한층 더 깔끔해질 것 같고, 스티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깔끔해질 것 같고, 카본 느낌도 좀 줄 수 있을 것 같고, 이 실드 베어링 허브를 썼습니다. 그리고 흠집 보면 마빅 그런 뭐 이렇게 고급 허브 같이 이렇게 디자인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급스럽습니다. 구름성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스포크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스트레이트 방식으로 바로 직선으로 가 있는 이런 스포크를 쓴 것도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접이식 힌지도 3세대 힌지를 썼기 때문에 되게 견고하고 많이 이렇게 검증된 이렇게 부분이고요. 자, 라쳇 소리 들려드릴게요. 라쳇 소리도 좀 큰 편입니다. 큰 편에 속해요. 그래서 뭐 상당히 고급 자전거 쪽에 들어가는 제품으로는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좀 전국을 자전거로 좀 여행을 좀 하고 싶고, 이왕이면 좀 스피드 면에서 좀 유리할 수 있는 미니벨로를 좀 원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 될 수 있다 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뉴 델타 S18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